지사님께서 규탄 성명서 뒷부분 구호를.
예, 해마다 매년이 반복됩니다만 그런 역사성을 바탕으로 또 일본의 그 주장에 대해서 우리가 규탄도 하고 또 앞으로 이런 것들을 실효적 지배를 하고 있는 관할 지사로서 어, 그 책임을 다하고자 합니다. 일본 방위백서의 독도 영유권 주장에 대한 규탄 성명서. 삼백만 애국도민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독도는 역사적, 지리적, 국제법적으로 명백한 우리 대한민국 영토임에도 불구하고 일본 정부는 독도가 일본 고유 영토라는 근거 없는 주장을 담은 이공일육 방위백서를 또다시 발표하였습니다. 우리 정부와 삼백만 경북도민들의 강력한 항의와 시정조치 요구에도 불구하고 일본 정부는 매년 방위백서에 독도 영유권 주장을 함으로써 역사를 왜곡하고 독도 침탈 획책을 더욱 치밀하게 전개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동북아 정세가 군비 확장, 확충 경쟁 등 평화공존의 위협이 가중되는 시점에서 일본은 한일 양국 간의 상생의 전기를 마련하고자 하는 우리의 노력을 도외시하고 오히려 침략의 역사를 정당화하는 후한무치한 행위를 서슴지 않고 자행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계속되는 일본 정부의 독도 도발, 과거의 제국주의적 근성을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로서 우리 대한민국의 완전한 독립을 부정하는 침략 행위며 역사적 퇴행이요 시대착오적 만행임을 엄중히 경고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에 독도를 관할하는 도지사로서 일본의 어떠한 도발 행위도 결코 용납지 않을 것을 국내외에 천명하며 다음과 같이 일본의 독도 도발을 강력히 규탄하는 바입니다. 하나, 일본은 독도 영유권 주장을 기술한 방위백서를 즉각 폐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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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일본은 독도가 대한민국 영토임을 솔직히 인정을 하고 독도 도발에 대한 일체 행동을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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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일본은 한일 협력관계 정상화와 미래지향적인 신뢰 구축에, 구축에 책임있게 행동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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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동하라!
하나, 일본은 동북아의 번영과 평화정착을 위한 노력에 적극 동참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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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십육 년 팔월 이일 경상북도지사 김관용. 감사합니다.